아카바의 선물 여덟 번째 두루마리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사람의 손길로 뽕잎은 실크가 된다. 사람의 손길로 진흙은 성이 된다. 사람의 손길로 키프로스 나무는 신전도 되고 또한 사람의 손길로 한 줌의 양털은 임금의 의복이 된다. 사람들이 뽕잎이나 진흙, 나무, 양털의 가치를 백배 천배로 만들 수 있다면 내 이름이 붙은 진흙을 팔아 나의 가치를 증대시키는 일 역시 가능하지 않겠는가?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나는 세 가지 운명 중 하나와 직면하게 될 밀알이다. 밀알은 부대에 담겨 외양간의 돼지 먹이가 될 수 있다. 가루로 빠져 빵이 될 수도 있다. 아니면 땅에 뿌려져 황금빛 이상으로 자라나 수천 개의 나달을 만들 수도 있다. 그러나 나에게는 밀알과 같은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. 밀알은 돼지에게 먹히거나 빵이 되거나 땅에 뿌려지는 것을 선택할 수 없다. 그러나 내게는 선택권이 있다. 그러므로 내 삶이 욕심 많은 돼지에게 먹히거나 실패와 절망의 맷돌에 갈려 사람들에게 뜯어먹히도록 하지 않으련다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한 톨의 밀알을 키워 몇 배로 늘리기 위해서는 밀알을 옥토에 심어야 한다. 그런데 나의 실패, 절망, 무지, 그리고 무능력 등이야말로 내가 뿌려질 옥토이다. 하나의 씨앗이 싹트고 꽃을 피우려면 비와 태양과 따뜻한 바람이 필요하듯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의 몸과 마음에 영양분을 주어야만 한다.
그러나 완전히 자라기 위해 자연의 변덕에 내 맡겨지는 밀알과는 달리 나에게는 내 운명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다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그렇다면 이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? 우선 나는 하루, 한 주, 한 달, 그리고 1년 단위로 계획을 세우고 나아가 내 인생 전체의 목표를 세우리라. 목표를 정할 때는 과거의 가장 높은 성과를 고려하여 그것의 100배로 기준을 삼으리라. 이것이 곧 미래에 내가 살아갈 기준이 될 것이다. 나의 목표가 아무리 높다 하여도 걱정하지 않으리라. 나의 창이 한 마리 독수리를 겨냥하다가 바윗돌에 빗맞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 하늘의 달을 겨냥하여 단 한 마리의 독수리를 맞추는 편이 낫지 않겠는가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거듭 넘어진다 해도 그 높이에 기죽지 않으리라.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나의 실패에 절망하지 않을 것이다. 목표에 도달하려면 누구나 여러 번 넘어져야 한다. 오직 벌레들만이 넘어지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. 그러나 나는 벌레이고 싶지 않다. 나는 인간이다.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진흙으로 그저 동굴이나 만들 때 나의 진흙으로 성을 쌓으리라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태양이 땅을 데워 밀알에 새싹이 돋아나게 하듯이 이 두루마리의 말들은 나의 삶을 북돋우고 내 꿈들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해줄 것이다. 오늘은 어제의 모든 행복을 능가하리라. 나의 모든 능력을 발휘하여 오늘의 산에 오르리라. 그러나 내일은 오늘보다 더 높은 산에 오르고 다음 날은 내일보다 더 높은 산에 오르리라. 다른 사람들의 업적보다 앞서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. 나 자신의 업적을 능가하는 것이 중요하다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따뜻한 바람이 밀알을 성숙시키듯 잔잔한 솔바람은 내 얘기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목소리를 전해줄 것이다. 나는 나의 목표를 만천하에 공표하리라. 일단 말이 입 밖으로 나오면 체면 때문이라도 다시금 주워 담지 못할 것이다. 비록 모든 사람이 나의 언변을 비웃을지라도 나는 스스로 전도사가 되어 나의 계획을 말하고 나의 꿈을 전파하리라.
그리하면 그 말들이 실천될 때까지 나는 달아날 수가 없게 된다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나는 목표를 낮게 잡는 서투른 잘못을 범하지 않으리라. 나는 항상 내 손이 닿는 곳보다 위에 목표를 잡으리라. 그리고 시장에서의 내 업적에 결코 만족하지 않으리라. 나는 목표를 이루고 나면 금세 그보다 더 높은 목표를 세우리라. 또한 지금보다 다음 순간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하여 항상 노력할 것이다. 나는 항상 나의 목표를 세상에 알리리라. 그러나 결코 나의 성취에 대해 떠벌리지는 않으리라. 그리고 나는 그 칭찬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지혜를 배우리라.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하나의 밀알이 100배로 늘어나 100개의 줄기를 이루어낸다. 그리고 이것이 다시 수백 배로 증가되어 세상 사람들을 먹여 살린다. 밀알 하나가 이러할진대 내가 어찌 하나의 밀알보다 못하겠는가? 오늘 나는 나의 가치를 수백 배 증대시키리라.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지면 또 하고 또 다시 하리라. 그리하여 이 두루마리에 있는 말들이 나로 인해 이루어지게 되면 세상은 나의 위대함에 놀라게 될 것이다. 아카바의 선물, 오늘은 8번째 두루마리를 읽어드렸습니다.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